자, 안녕하세요. 보우입니다. 네 번째입니다. 아, 제가 이거 말을 하면서 느끼는데 세 번째도 이 말 했거든요. 세- 뭐 영상 삭제하니까 딱히 올라갈 일 없는 말이어서 이제 처음 하는 말이긴 한데 따지고 보면 제가 아, 이거 또 해야 되나 말을. 아, 나- 뭔 말하려 했더라? 아이씨. 아, 뭔가 이거 이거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. 나도 이제 이거 근데 석궁이 차지가 너무 느려요. 석궁 차지 엄청 느려. 아, 다시 갑시다. 아, 이거 뭔가 그거 생각난다. 제가 그 그때도 있던 분 있는지 모르겠는데, 아 그리고 이거 그 이 말하기 전에 그거 먼저. 이게 드래곤이 스폰 안 하잖아요. 이게요, 제가 왜 생겼나 생각해보니까 이게 가입 이게 가까이 이렇게 가까이 가면 스폰이 되거든요. 이게 잠만, 근데 어 잠만 안 따라오지? 이게 제가 옛날에 그런 영상을 봤어요. 어떤 영상이냐면, 아, 발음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제가 발음이 안 좋아요. 그건 이해해주세요. 아, 예, 보셨나 저기? 제가 어떤 영상 봤냐면 엔더월드에 엔더월드에서 드래곤 잡, 잡을 준비 다 마치고 엔더월드를 가자마자 드래곤한테 치여서 obsidian 플랫폼 위에 스폰했는데 드래곤한테 치여서 바로 죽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. 그거 보는 사람 보는 사람대로 웃기고 하는 사람 하는 사람대로 어이가 없었, 없었을 것 같긴 한데 아마 그런 경우를 방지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너무 이렇게 아파. 어, 또 터졌네. 어우, 저 화염구는 진짜 씨. 아, 어디 남았지? 많이 못 남겠지 뭐. 움직인다. 아, 저기로 가네. 아, 그리고 제가 유머 감각이 없어요. 진짜 없어요. <laughs> 저는 남의 말에 동조를 하지 그 말을 내가 직접 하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제가 그 영상을 재밌게 만들 순 없어요. 그건 감안해주세요. 넌 또 여기 있냐? 자, 이제 몇 개 남았지? 처음에 두 개 부신 것 같았는데. 아, 아, 일단은 이쪽은 없고, 이게 드래곤 날아다니는 걸 보면서 어디에 크리스탈이 남은지 예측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삼 분이지 않네요. 이거 동영상 프로그램이요, 녹화 프로그램 이게요. 아, 그리고 철창 부술 때 얘가 이 상태일 때 올라가지 마세요. 죽어요. <laughs> 진짜 죽어요, 그거는. 진짜. 제가 박치, 제가 특공격이 박치기라서 진짜 쩌 때릴 때 올라갔다가 엔더진주나 물낙 성공 못하면 그냥 죽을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날아다닐 때 꼭 올라가세요. 아, 추워서 지금 말이 떨린다. <laughs> 너무 추운데 이거. 아, 이러다가 화염구 안 날라오면 좋겠는데. 아, 예, 예. 어, 저기 한 개 부셨고 저기도 미리 부셔둘게요. 제가, 제가 기억하기로는 드래곤이 그 뭐냐, 남 크리스탈이 하나일 때 있잖아요. 그때 그 하나를 지키려고 더 뻘짓을 한대요. 그니까 미리 철창 부셔둘게요. 슬슬 올 때 됐는데 쟤도. 어, 너 저기 있구나. 오케이. 엔더맨이 따라가는 방향 보면은 대충 어디쯤인지 감 잡혀요. 아, 근데 나 화살 진짜 많이 안 쏘네. 아, 이러다가 엔더맨한테 어그로 끌려 죽지 않겠지? 일단 저 드래곤이 돌아올 때가 더 무서우니까. 그, 님, 엔더 드래곤 잡을 때 제일 빡치는 게 드래곤을 잡았는데 죽는 것보다는 전투 도, 도중에 엔더맨한테 죽을 때 그게 제일 어이없어요. 뭐 크리스탈 다 부수고 죽을 수도 있고 그런데 엔더맨은 <laughs> 그냥 빡쳐요. 걔는. 그냥 엔더맨은 보기가 싫어. 아이고, 화염구 날렸냐. 이게 엔더맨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야를 높게 유지하는 거라서 엔더맨 없으면 솔직히 쉬울 것 같은데 난이도 평화로운 이란 들어있니까 이제 딜 넣어서 죽이면 되죠. 어, 야야. 아, 방금 얼굴 봤던 것 같은데. 어, 다행이다.
이게 나갔다 오면은 드래곤 피가 꽉 차있거든요. 그것 때문에 제가 옛날에 멘탈 깨어서 치트 썼던 적이 있던 걸로 알아요. 엔더맨 어그로 끌 때마다 나갔다 와서 그 계속 엔더, 엔더 드래곤 피가 차니까 빡쳐서, 그러니까 피를 거의 다 깠는데 그 실수로 엔더맨한테 어그로가 끌려서 엔더맨 때리고 그 짓을 계속 하다 보니까 또 멘탈이 나가니까, 그래서 제가 치트를 썼던 기억이 한번 있거든요. 확실하진 않은데 아마 있을 거예요. 이기, 그 이기에 아마 있는 걸로 알아요. 에, 아, 얘 날개 부분 진짜 불안해 이거. 어쨌든 그것 때문에 그냥 엔더맨 어그로 끌리지 마세요. 나갔다 오면 엔더맨 어그로가 풀리긴 하는데 님 멘탈도 같이 풀려요. 그리고 나갔다 오는 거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. 그리고 근데 이 속공 왜 이렇게 정확도가 높냐? 아, 안 맞았네. 아, 높아도 역시 <laughs> 아, 제 에임이 안 좋아서. 역시 높아도 에임이 안 좋으면 다 안 좋네. 정확도 백 퍼센트면 뭐해, 쏘는 곳이 이상한데. 아, 제가 화염구 잘못 뿌렸는데? 저런 경우도 있네. 음, 바닥에 착지한 다음에 화염구를 뿌려. 아이고, 나오겠네. 때리고 랜디 드네. 자, 칼빵을 열심히 들어줍시다. 아, 여기로 못 가네요. 아, 여기 또 이렇게 하네요. 아, 역시 좀 고단 수준입니다. 아, 이거 가끔씩 칼빵 때리다가 이렇게 얘가 돌잖아요. 그때 지어서 날아가서 죽는 경우도 있었어요. 그렇게 많은 경우는 아닌데 이게 날개가 이상하게, 아, 그러니까 얘 날개에 치면요, 그 치인 방향 쪽으로 엄청 멀리 날아가는 공격이거든요. 그게 어쨌든 치면 엄청 멀리 날아가요. 그래서 그 날개에 치여서 죽는 게 보통 월드 밖으로 나가서 죽는 경우예요. 데미지는 그렇게 세지 않아요. 한 하트 두 칸 반? 그쯤인데 이게 지금 노멀이니까 어차피. 근데 나 드래곤한테 안 맞지 않았나? 하드웨어도 똑같을 것 같은데. 어쨌든 그런데 드래곤 잡기는 쉬워요. 피에이만 아니면 쉬울 것 같아요. 애초에 얘가 이 상태일 때 검도 무적으로 먼저 했어. 이 상태일 때 검에 맞아버리니까 얘가 너무 약해졌어. 아, 거의 다 잡았네요. 팔 분 동안 열심히 떠들었습니다. 나름 열심히 떠는 겁니다.
잠깐만, 이제 잡았네. 석궁으로 잡긴 네 번 만에 했으면 쉽네요, 이 정도면. 저번에 더 빡쳤던 게 있는데, 그리고 이거 이렇게 두면 이거 사라져요. <laughs> 저거 옛날에 그 경험치 이거 이게 여기에 빠지잖아요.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돌다 보면 저 경험치가 경, 경험치가 아씨 경험치가 어쨌든 빠지잖아요. 그거 그거 어떻게 해보려고 했는데 아 두니까 사라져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냥 <laughs> 아 이건 답이 없구나, 포기하면 편하겠구나 해서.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? 이거 위더 이쪽에 있잖아요. 이 bedrock 이쪽이요. 이렇게 생겼잖아요. 그니까 이렇게, 이게 이렇게 평평하잖아요. 여기를 이용해서 위더도 죽일 수 있어요. 그, 그니까 어떤 경우냐면 제가 오기에서 그 위더 잡으려다가 위더 잡으려고 열심히 bedrock 쪽을 캤잖아요. 아, bedrock 아래쪽, 바로 아래쪽을 캐려 했잖아요. 그게 위더 편하게 잡으려고 한 건데 그때 엔더 드래곤 있었으면 그런 짓을 할 필요가 없는 게 이쪽에서 그걸 할 수 있어요. 그냥 그렇다고요. 그냥 말해보고 싶었어요. 십 분 됐네요. 여기까지 녹화를 하겠습니다.